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좀 나눌까요? 반갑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예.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어린아이의 한 끼 식사를 가지고 남자 어른만 오천 명, 그리고 어린아이와 여자를 합치면 한 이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먹고 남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 다음날 이른 아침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겠구나. 아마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온 것 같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무엇이냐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썩을 양식 한 끼 먹고 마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의 전부를 투자하는 것은 아닌지, 주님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눈에 보이는 기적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진리를 가르치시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생명의 떡을 먹어라. 우리 일광의 모든 식구들이 생명의 떡을 먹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뭔가? 생명의 떡이 무엇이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 보니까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누가복음 아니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육 장 삼십오 절 성경 구절을 한 몇 군데만 봅니다. 육 장 삼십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오십일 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고 주님 자신 친히 말씀하십니다. 오십오 절, 오십오 절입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자, 이처럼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을 먹는 자가 영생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은 우리에게 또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그 하나의 음식, 어린아이 한 끼를 가지고 이만 명이 먹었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삼만 명 있으면 삼만 명이도 먹고도 남는다는 거죠. 오만 명 있으면 오만 명이도 먹었을 거예요. 아마 십만 명 있으면 천만 명 있으면 거기에 있는 사람 다 먹고도 남는 기적을 일으켰을 것입니다. 즉 이야기 뭐냐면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어떤 한 사람만이 아니고 어떤 한 부분만이 아니고 온 인류를 위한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을 먹는 자마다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 예수님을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먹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거든요. 그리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은 이 세상에 계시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먹을 수 있습니까? 우리 눈앞에 보여야 먹는 것이 아닙니까? 천주교는 오늘 저희들이 성찬식을 하는데 이 빵과 이 포도주가 예수님의 살이고 피라고 얘기해요. 그것을 먹으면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살이 되고 피가 되어서 그것이 먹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거는 아닙니다. 그건 잘못되어진 이야기예요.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먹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 자, 육 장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육 장 이십칠 절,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수님 자신이 이 양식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먹어라 그랬어요. 자, 이십구 절 한번 같이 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자, 여기 보니까 믿는 것을 이야기해요. 앞에는 먹어라 그랬고, 먹어라 그랬고 그것이 이십구 절에는 믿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십 절을 봅니다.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자, 어떻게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먹는다는 것이 뭐예요? 믿는다는 것이죠. 사십칠 절, 사십칠 절 말씀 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믿는 자가 영생을 가졌다. 육십삼 절, 육십삼 절입니다. 육십삼 절, 육십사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뭘 말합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결국은 뭘 얘기냐면 우리가 예수를 먹는다. 예수님이 생명의 양식인데 그 예수님을 먹는다는 얘기는 오늘날로 바꿔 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으면 영생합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믿으면 영생합니다. 영원히 사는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이 믿음은 단 한 번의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 하잖아요. 근데 한 번만 먹고 마는 게 아니죠.
정말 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딱 한 번만 먹으면 죽을 때까지 더 이상 음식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다면 아마 그거 대박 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음식을 먹는데 그 음식은 한 번 먹어도 되는 게 아니고 매일같이 몇 끼 먹어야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한번 예수를 믿습니다라고 한번 고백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매일 매순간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오늘 세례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세례받았으니까 이제는 끝이야, 그게 아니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시작입니다. 같이 갓난아기가 처음 이 세상에 태어나서 엄마의 젖을 먹고 이제 먹기 시작하는 것처럼 이 세례를 통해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한 번이 아니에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구원의 믿음이요, 그것이 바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음식을 먹을 때 목적이 생존을 위해서 먹는 사람이 있어요. 음식을 먹는 목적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생존을 위해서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존을 위해서 먹는다고 할 때 이거는 먹어 치운다라는 속된 표현을 쓸 수 있어요. 먹어 치운다. 내가 먹지 않으면 살 수 없으니까 살기 위해서 먹는다. 그리고 새끼를 그냥 먹어 치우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는 먹는 어떤 그 즐거움이 없을 겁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즐겁게 먹는 즐거움을 위해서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점심 때 뭘 먹을까? 직장인들이 이제 일을 마치고 점심시간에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게 되어지면 오늘은 뭘 먹을까? 뭘 먹을까? 뭘 먹을까? 왜 그래요? 먹는 즐거움을 위해서. 단순히 생존을 위해서 먹는다면 매일 똑같은 거 먹으면 돼요. 그런데 먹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된장국을 먹을까? 순두부를 먹을까? 냉면을 먹어볼까? 고기를 먹어볼까? 그러죠? 왜? 먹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단순히 내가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기 위해서 먹어치우는 것이 아니고 그냥 믿어주는 게 아니에요. 믿는 즐거움이 있어요. 그걸 뭐라고 말하느냐? 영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일광의 식구들이 예수를 믿을 때 그냥 뭐 믿어주는 그런 믿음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니까 예수 믿어 천국 가야지, 그 정도의 믿음으로 끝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은 먹어치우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 치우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믿되 정말 그 예수 믿는 기쁨과 즐거움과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믿는 것, 그것은 믿음으로 즐기는 겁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과 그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이죠.
하나님은 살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죄로 인하여 죽어야 되는데 우리를 살리기를 원하셔요. 우리에게 생명 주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모든 보화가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선물을 우리가 받으면 그 선물을 누리는 것이죠. 그 선물을 어떻게 하면 누리며 살아가는가, 그것이 복된 인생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먹는 수준입니까? 아니면 즐기기 위해서 먹는 수준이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데 정말 단순히 천국 가기 위해서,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분입니까? 아니면 예수 안에 있는 보화를 누리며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시는 분들이십니까? 예수를 믿고 즐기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생은 뭐냐? 예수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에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영생이 아니고요, 삶의 질이 달라지는 겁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건 똑같을지 몰라요. 어떻게 보면 예수 믿어서 점점점 경제적으로 외적인 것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내면에 그 영적으로 더 풍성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래서 그 영생을 누리다 보니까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내가 예수 믿으니까 내가 조금은 가난할지라도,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뒤처지는 것이 있을지라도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누리는 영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뭡니까? 먹는 즐거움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먹을 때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를 믿으면 우리 안에 하늘의 즐거움이 임하게 되어져요. 하늘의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음식을 먹으면 뭐가 생깁니까? 힘이 생겨요. 음식을 먹고 나면 힘이 생겨요. 여러분, 하루만 굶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온몸에 힘이 쭉 빠지는 것 같잖아요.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짜증납니다. 계속 모르겠어요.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아니겠죠? 이게 마른 사람들이 신경질이 많나요? 뚱뚱한 사람들은 툭툭 건드려도 별로 짜증을 안 내나요? 하여튼 모르겠어요. 그런데 포만감이 있으면 웬만한 게 건드려 갖고는 짜증 안 내요.
왜냐, 내가 즐거우니까. 그런데 정말 배고플 때 누가 턱 건드리면 그때 짜증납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 믿음이 충만하면 누가 건드려도 그 짜증 안 내거든요. 사단이 건드려도 웬만한 거 다 이기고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믿음이 약하면, 정말 믿음이 충만하지 않으면 시험이 와도 팍팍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죄짓게 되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누리게 되어지면 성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점점점 성장해지고 영적으로 성숙함이 있게 되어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린아이 같은 믿음입니다. 내 중심이에요. 그냥 다른 사람 생각하지 못해요. 하나님 생각하지 못해요. 오직 나 중심만으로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근데 믿음이 자라게 되어지면, 믿음이 충만하게 되어지면 내가 자라니까 나를 생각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어지고 교회를 생각하게 되어지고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축복이요 영생을 누리는 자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하셨어요. 내가 영원한 생명을 주는 떡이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살 것이다. 오늘 우리 일광의 식구들이 예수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를 믿길 원합니다. 그냥 한 번 믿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매 순간마다 예수를 의지하고 의지하고 의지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무엇을 만나든지 간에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 일광의 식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을 드셨죠. 이제 십자가 달려 죽으시기 전에 그 목요일 밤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성찬식을 하셨어요. 떡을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그리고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제 포도주를 나누고 이제 빵, 떡을 나눌 때에 이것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뭐냐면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고 그 예수를 믿어야만 영생을 누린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새롭게 배우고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일광의 모든 식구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 여러분들의 큰 복을 주시고 우리 일광의 모든 식구들이 하늘의 영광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들